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카비테 라구나 익스프레스웨이의 실랑 인터체인지가 오월 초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관광지에서 마스크 착용과 백신 접종 증명서 제출이 해제된다고 관광부가 밝혔습니다.
Davao de Oro에서 진도 오 점 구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채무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역대 최고로 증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필리핀 뉴스를 전합니다. 삼월 팔일 수요일 필리핀 카톡 매일 뉴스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카비테 라구나 익스프레스웨이의 실랑 아기날도 인터체인지가 올해 오월 초에 개통될 예정이라고 건설부가 밝혔습니다. 그동안 도로 사용에 대한 계약이 이뤄지지 않고 있던 만 오천육백오십 평방미터의 계약이 체결됨에 따라 공사가 전면 재개됩니다. 따가이따이 지방법원은 지난 이월에 도로의 수용을 판시했습니다. 십 일 이내에 모든 장비와 시설물을 옮기라는 명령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설부는 공사가 이에서 삼 개월이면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토지 수용에 대한 나머지 절차를 패스트트랙으로 처리하여 카비테 라구나 익스프레스웨이 공사를 신속하게 재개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현재 맘플라산에서 실랑 이스트 인터체인지의 하루 통행량은 삼만 삼천 대입니다. 실랑 아기날도까지 연결되면 통행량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프니 파업 첫째 날 메트로마닐라 전체 노선의 십 퍼센트만 영향을 받았다고 엘티에프알비가 평가했습니다. 물론 일부 노선에 크게 영향을 받은 곳도 있었다고 인정합니다. 이런 곳에는 무료 버스를 운영합니다. 파업의 가장 중요한 이슈는 전통적인 지프니의 영업을 종료하고 신형 지프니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기존 삼월 시행을 유월 말로 옮겼다가 이번에 파업 직전에 십이월 삼십일일로 다시 연기했습니다. 지프니 현대화 작업은 차량 교체뿐 아니라 요금 체계도 변경하여 지프니 기사들이 월급제와 비슷하게 시행됩니다. 정부는 이로 인해 기사들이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현재 육십이 퍼센트의 지프니들이 이 프로그램 참여에 찬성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관광지에서 마스크 착용과 백신 접종 증명서 제출이 해제된다고 관광부가 밝혔습니다. 아크릴 벽이나 칸막이 등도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타 모든 종류의 강제 조항들이 해제되었습니다. 더 이상 필리핀 세이프티 실이나 세계 여행 및 관광협의회 Safe Travel 스탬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숙박업소에서 이름을 기록하는 것도 해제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Davao de Oro에서 화요일 오후 진도 오 점 구의 지진이 있었습니다. 오후 두 시 이 분 발생으로 진원의 깊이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마코, 마라고산, 나분투란, 뉴바탄, 그리고 판투칸 등에서 큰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일부 지역에 피해가 발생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리엔탈 민도로 지역 주민들이 기름 유출로 인해 두통과 어지럼증을 호소하고 있고 한 사람은 천식으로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특히 해안가 주민들의 피해가 많습니다. 기름으로 오염된 물을 마실 경우 구토와 설사, 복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건부는 오염지역 백 미터 이내 주민들은 그곳에 물을 마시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또한 산업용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타우 감마피 멤버들은 존 매튜 살리리그를 병원으로 데려가는 것을 거부한 증거도 드러났습니다. 이월 십팔일 사건이 있고 일단 파라냐케 시티에 있는 한 조직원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이때 살라리그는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차 안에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공기가 필요하다면서 차에 남아있겠다고 했습니다. 일행 중 한 명이 그를 병원에 데려가자고 제안했지만 나머지 두 명이 화를 내면서 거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토요일 필리핀 서해에 있는 파가사 섬 인근에 출몰한 중국 군용 선박은 필리핀 해안경비대 피시지의 퇴각 명령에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씨비엘이 필리핀 영역 안에 들어왔으니 퇴각하라고 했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왕자 모하메드 빈 살만이 마르코스 대통령에게 미지급된 오에프더블유들의 임금을 사우디 정부 차원에서 대신 지불하겠다고 약속한 지 삼 개월이 되었지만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필리핀 정부는 이 근로자들에게 만 페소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아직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의 건설사 부도와 주요 석유회사의 부도 등으로 사우디 오거, 엠엠지 그리고 더빈 라덴 그룹에서 일했던 필리핀 근로자들이 임금을 받지 못했는데 사우디 정부가 이십억 리알을 제공하기로 약속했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정부의 채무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역대 최고로 증가했습니다. 일월 말 십삼조 칠천억 페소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카톡 매일뉴스에서는 뉴스 제작에 함께 참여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으로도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시편 백십팔 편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